안녕, 나는 데코크지. 전 세계에서 구한 보물들을 모으고 있어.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곳은 어디냐고? 내가 만든 비밀 보물 창고로 가고 있지. 여긴 나밖에 몰라. 아무도 없지. <laughs> 자, 오늘도 내가 모은 이 금은보화를 창고에 넣어보러 가실까나. 봐, 이 으슥한 동굴로 들어가면 저 레버 하나가 꽂혀져 있지. 아무도 몰라. 이 레버를 누르면 짜라잔! 나의 비밀 보물 창고야. <laughs> 여기 온갖 보물들이 쌓여있지. 한 3년 모았나? <laughs> 조금만 더 모으면은 부자가 될 수 있어. <laughs> 자, 오늘 모은 이 금은보화를 이렇게 넣어주고. 하지만 난 바보가 아니야. 이 금은보화가 사라지면은 분명히 도둑이 든 거지. 이 방범 시스템도 완벽하게 돼 있다고. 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만 넣어놓고 내일 위해 좀 쉬러 가야겠어. 자, 문을 딱 닫아주고.
안녕, 난 뚜두. 해적들의 보물을 훔치는 도적이지. 근데 아까부터 저기 있는 돼지 녀석이 뭐라 씨부리고 있어. 뭐라는 거지?
<laughs> 여긴 나밖에 모른다고. 자, 오늘도 내가 모은 금은보화를 넣어보러 가실까나.
뭐 금은 보화?
자, 여기 있는 이 레버만 누르면 보물 창고가 열리지. 첫!
오, 뭐야?
짜라잔.
저 레버만 내리면 되잖아. 오, 되게 쉽네.
아휴, 오늘은 피곤하니까 이제 그만 들어가 봐야겠다. <laughs> 내일도 금은보화 넣어야지. 여긴 나밖에 몰라.
우와, 저 돼지 녀석 말이라면은 저기에 금은보화가 잔뜩 있다는 거구나. 야, 얼른 가야겠다. 얼른. 얼른 가야지, 얼른. 자, 여기 배 놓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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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기 전에 빨리 빨리. 좋아, 도착했다. 이 레버인가? 이것만 올리면 되는 건가? 자, 오, 금은보화 잔뜩이잖아. 우와, 와, 금블록에, 금괴에 다이아까지. 우와. 야, 근데 이거 너무 무거워갖고 한 번에 갖고 갈 순 없고 매일매일 조금씩만 가져가겠다. 이 멍청한 돼지 해적 녀석. 와, 좋아. 오늘은 이것만 가져가고 내일 또 가지러 와야지. 이 멍청한 돼지 녀석. 빨리빨리 빨리 도망가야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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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야지.
자, 오늘도 내 보물이 잘 있나 확인해보러 가실까나? 내 사랑스러운 보물들 잘 있겠지? <laughs> 자, 여기다 딱 대고. 뭐야? 내 보물 창고가 문이 열려있잖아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여긴 나밖에 모를 텐데? 잠깐, 보물 있나? 보물이 사라졌나 확인해봐야 돼. 여긴 다 금은보화 다 있고. 좋아, 좋아. 여긴 다 있어. 여기도? 여기도 다 있고. 뭐야? 어제 내가 갖다 놓은 금은보화 금괴 64개가 사라졌어. 이 도둑 녀석. 분명히 보물이 너무 많아서 무거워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려고 하고 있나 보군. 이 녀석을 잡으려면 함정을 파야겠어. 에이, 못된 도둑 녀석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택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건 모드없이 버튼 없는 비밀문 만들기입니다. 일단 준비물은 creeper 머리, redstone 중계기, redstone 비교기, 철문, redstone, 아이템 액자, 돌. 이 블럭 돌 같은 경우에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자, 일단 이것도 굉장히 만들기가 쉽습니다. 일단 돌을 두 개의 높이로 깔아주시고 아이템 액자랑 그 다음에 creeper 머리를 달아주세요. 그 다음 돌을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철문을 creeper 머리 옆쪽에다가 깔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redstone 중계기를, 중계기가 아니라 redstone 비교기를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redstone 하나, 둘, 셋, 넷 하신 다음 그 중계기를 깔아주시면 됩니다. 근데 중계기 방향은 이쪽을 바라보게 해야 돼요. 이렇게 중계기를 깔아주시고 이러면 완성입니다. 굉장히 쉽죠? 이거를 여는 방법은 creeper 머리를 돌려주시면 돼요. 자, 5번. 하나, 둘, 셋. 뭐지? 또 3번이지? 길이를 한 칸 더 늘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깔아주시고 제발 이번엔 되라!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런 식으로 머리를 4번을 돌리면 이렇게 회로가 작동이 돼서 creeper 머리로 문을 열 수 있게 됩니다. 자, 이거를 한 칸 돌리면 한 칸이 활성화되고 한 칸 돌리면 또 이렇게 redstone이 활성화됩니다. 그래서 또 두 칸을 돌리면 이런 식으로 열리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함정 같은 걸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, 제가. 아, 그리고 이걸 도와주실 또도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긴 말 필요 없습니다. 일로 오세요.
네?
자, 여기 서서 creeper 머리, 예, 여기 서서 creeper를 돌려주세요.
저 어디로 데려가려는 거예요?
머리를 4번.
네 번?
예.
네 번 누르면 무슨 일이 생겨요?
재밌는 일이요.
뭐지? 다이아몬드가 나오려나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
자, 다시 해보세요. 다시 돌려보세요.
선물이 아니라 하늘나라 가는 것 같은데요. 아, 야! 나쁜 놈아!
자, 이런 식으로 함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또 또님 일로 오세요. 이것도 돌려보세요. 여기 서서.
아, 이번에 진짜 선물이겠죠?
그럼요.
진짜?
예예, 서보세요. 빨리. 시간 없습니다.
알았어요. 한번, 아, 안 돼!
자, 이런 식으로
안 돼! 아, 안 돼!
이렇게 골려 먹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재밌는 걸 해볼 거예요.
아, 너무, 너무 아파요.
재밌는 거. 여기 탈출맵이 있네요.
진짜?
탈출맵이. 한 명은 옆방으로 가시고, 그리고 creeper 머리를 5번 돌리시오.
탈출매?
자, 들어가세요.
여기 들어가요?
예.
예.
그 다음 creeper 머리를 5번을 돌리면 사실 4번이에요.
안 돼! 안 돼! 너무 아파요.
자, 이런 식으로 함정을 만들 수 있는 버튼 없이 비밀문 만들기였습니다. <laughs> 이제 보물창고 레버도 이 creeper 머리로 바꿨으니까 이제 도둑이 안 되겠지? <laughs> 이제 안심하고 가봐야겠다. <laughs>
어? 뭐야? 이번엔 저 해적 녀석이 레버문이 아니라 비밀문으로 만들어왔잖아. 이 바보 녀석 다 보여주네. 이번에도 간단하게 들어가서 몰래 보물을 털어야겠다. 자, 이렇게 배 타고, 자, 몰래 몰래 가서 저 어리석은 돼지 녀석 보물 창고를 다 털어버려야겠어. 자, 아, 이건가? 이거를 이렇게 꺾어주면은, 어? 뭐야, 함정에 빠졌잖아. 어떻게 해야 돼? 누구야, 누구?
이 멍청한 도둑 녀석. 내가 네가 지켜보고 있을 줄 알고 함정을 파놨지. <laughs>
제발 살려만 주세요. 털은 보물 다 돌려드릴게요.
싫어, 넌 거기서 굶어 죽어야 돼.
근데 이 레버는 뭐예요?
어? 안녕?
안녕하세요.